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어이없게도 주말간 상장 폐지될 비트코인 골드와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 스팀 달러에 돈이 몰리면서 리플을 포함해 다른 알트코인들이 안 좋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리플이 최근에 다시 삼천오백 원을 탈환하는 데 성공했지만 여전히 사천 원의 벽은 너무 무겁고 높게만 느껴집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리플에게 있어 남은 호재와 도대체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소송은 언제 끝날지, 그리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코인들이 상승하고 있는 시장 속에서 리플 홀더 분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수익을 어떻게 하면 낼 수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소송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끝난다, 아니다 칠월에 끝난다, 이런 저런 말들이 많은데 이른 봄 벚꽃이 피기 전에 끝나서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소식과 큰 수익금 갔으면 좋겠습니다. 큰 수익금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좋아요와 함께 구독만 눌러주시면 이천이십오 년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끝에는 손실이 크신 분들을 위해 원금 복구 가능한 코인도 확인시켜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리플과 증권거래위원회의 지겨운 소송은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에 일단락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일월에 취임하는데 취임 이후 빠르면 이월에 일부 결정이 나올 가능성도 예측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최고 법률 책임자는 항소심이 늦어지면 칠월까지도 이어질 거다 하고 예측했는데 이번 리플과 증권거래위원회의 소송은 리플 혼자만의 싸움이 절대 아닙니다. 암호화폐 전체의 운명을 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보셨던 것처럼 암호화폐에 우호적인 트럼프가 있기 때문에 리플의 승리로 끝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도 정식 출시 이후 거래량이 미쳐 날뛰고 있기 때문에 리플 홀더 분들은 더더욱 두려워할 게 없다는 거죠. 또한 일본의 최대 금융사 에스비아이 홀딩스 씨이오가 이천이십오 년에 일본 은행의 팔십 퍼센트가 리플을 선택할 거다라는 발언도 있었기 때문에 리플은 정말 상승할 일만 남은 코인입니다. 에스비아이는 이미 동남아 등 금융 낙후 지역에서 리플을 사용하고 있는 은행입니다. 이러한 호재 속에서 리플은 다시 삼천오백 원도 탈환하고 시가총액 삼 위 자리로 왕의 귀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리플의 최종 목표는 전 세계 모든 은행이 리플을 사용하는 데 있습니다. 즉 느리더라도 조금씩 해당 목표를 향해 걸어가고 있는 게 리플이라는 거죠. 하지만 현재 코인 시장은 비트코인 청산 맵을 보면 알 수 있는 것처럼 위로든 아래로든 어떤 방향으로 움직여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일주일 전, 이주일 전만 해도 롱에 베팅한 투자자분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롱과 숏 모두 오 대 오로 비슷해진 상황입니다. 과거에는 비트코인과 리플이 디커플링되어 한쪽이 상승하면 다른 한쪽은 하락하였지만 리플이 다시 덩치가 커지면서 어느 정도 두 종목이 커플링되어 가는 시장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즉 비트코인도 움직임을 신경 써야 되는 리플입니다. 하지만 주말간 어이없게도 상장 폐지될 예정인 비트코인 골드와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 스팀 달러로 돈이 몰리면서 리플을 포함해 다른 알트코인들의 수급이 꼬이고 있습니다. 돈이 몰리는 곳에서 급등하는 코인이 나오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골드와 같은 코인을 매수하시는 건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한두 번은 수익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게 습관이 되어버리면 열 번, 스무 번 이기더라도 결국 한 번 질 때 모든 걸 잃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비트코인 골드와 같이 거래량이 터지고 돈이 몰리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 정답이고 정도입니다. 지금부터는 영상 집중 잘 해주시면 이천이십오 년 정말 큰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을 포함해 금융시장은 역사적으로 돈이 몰리는 곳에서 급등하는 자산이 나오고 벼락 부자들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는 돈이 몰리고 있는 코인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지금 코인 시장은 돈이 어디로 몰리고 있어요? 트럼프 정답이죠. 정답이긴 한데 너무 지겹죠. 그리고 영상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트럼프가 묻은, 트럼프가 매수한 코인들은 이미 다 급등해 버렸기 때문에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추격 매수하기에는 너무 겁이 난다는 거죠. 이 영상 클릭해 주신 분들은 많아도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분들은 몇 명 없을지도 모릅니다. 정말 큰 행운 만나신 겁니다. 제가 원금 복구할 수 있는 코인, 남들보다 더 큰 수익 볼 수 있는 코인 영상을 통해서 전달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러면 트럼프 말고 어디서 돈이 몰리고 있냐? 바로 중국입니다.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중국은 비트코인 규제 국가입니다. 하지만 중국 차이나 머니가 어마어마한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중국이 공산국가로 국가에서 비트코인을 금지시켜 버리니까 중국 국민들은 장외 거래로 눈을 돌려버립니다. 그러면서 장외 거래가 그 어떤 국가보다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는 게 바로 중국이라는 거죠. 즉 중국은 암호화폐 거래가 원천 금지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인들은 비트코인을 당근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규모가 억 단위냐? 놀라지 마세요. 분기에만 구십조 원이 거래되고 있는 국가가 바로 중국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즉 코인 시장에서 돈이 몰리고 있는 곳은 바로 중국 장외 시장이라는 거죠. 근데 중국 장외 시장에서 무슨 종목을 사고 있는지 어떻게 아냐? 제가 알아왔습니다. 어렵게 구해온 자료고요. 앞에 내용들 다 까먹으셔도 좋습니다. 지금 내용만 잘 기억해 두시면 원금 복구 그리고 설날까지 아주 큰 수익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디파이 코인 중에서 중국인들이 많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 리스트입니다. 랩드 비트코인 제외하고 아발란체, 체인링크, 에이브 보이시죠? 그리고 제가 숨겨놓은 코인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발란체도 많이 상승했지만 시가총액이 이십삼조 원입니다. 체인링크도 많이 올랐지만 역시나 시가총액이 이십조 원이 넘어가고 있고요.
에이브도 역시 시가총액이 칠조 원으로 절대 낮은 코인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상하다, 그죠? 중국인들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을 보면 다 트럼프가 매수하거나 트럼프 관련 코인입니다. 아발란체는 트럼프 행정부와 소통 중인 코인으로 유명하고요. 체인링크 에이브는 트럼프가 매수한 코인으로 유명하죠. 즉 중국인들도 역시 트럼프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게 바로 돈이 되니까. 근데 보시는 것처럼 다들 상승은 잘해줬습니다만 지금 시점에서는 고점 같기도 하고 시가총액도 너무 높아 보입니다. 그런데 제가 치사하게 가려놓은 이 코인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중국인들이 많이 매수하고 있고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시가총액이 삼천억 수준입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상승도 시작 안 했습니다. 차트상으로도 저점 기반 잘 다져주고 있고 오늘 밤에, 당장 내일 밤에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을 코인이 여기 있다는 거죠. 즉 지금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서 디파이 코인 중에서 중국인들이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이 있는데 아직 한국인들은 모르고 있다는 거죠. 무조건 매수하셔야겠죠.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시면 적어도 손해는 안 본다는 겁니다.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비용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정말 잠깐만 공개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으로 차이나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중국인들의 차이나 머니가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는 코인 종목이 뭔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가총액이 삼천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공개해버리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적극성을 가지고 저에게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차이나 세 글자면 원금 복구할 수 있는 코인, 남들보다 더 큰 수익률, 누구보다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으로 차이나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인생 역전 가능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날이 점점 추워지는 것 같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코인 매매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서 저는 이만 영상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코인 제가 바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매수하셔야 저점에서 매수 가능하니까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